미제사건, 그 진상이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범죄나 사고, 수사기관에서는 수사 개시 후부터 처분이 내려지기 전까지의 모든 사건을 미해결 사건 또는 미제사건으로 분류합니다. 보통 흔히 말하는 미제사건이라 함은 범인을 잡지 못한 미해결 사건을 뜻하죠. 따라서 미제사건은 도대체 누가 범인일까 하는 수수께끼로 남아 사람들을 소름돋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일본의 역대급 미제사건이라 불리는 3억엔 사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재밌게 보는 미스테리 철멍뭉. 3억엔, 한화로 약 30억이라는 엄청나게 큰 액수인데요. 1968년 일본 도쿄 신탁은행 코쿠분지 지점장 앞으로 협박편지 하나가 날라옵니다. 편지의 내용은 이러했죠.
내일 오후 5시까지 현금 300만 엔을 지정된 장소에 여성 직원이 가져오지 않으면 지점장의 집을 폭파하겠다.
이를 본 은행 측은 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다음날 경찰은 편지에 적힌 약속 시간에 경찰 50명을 잠복시킵니다. 또한 여경을 은행 직원으로 위장시켜 약속 장소에 내보냈죠. 하지만 범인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경찰은 누군가의 장난이었다고 생각하고 넘어갔죠. 그리고 이틀 뒤 아침 9시 30분경 신탁은행에서 현금 3억엔을 한 기업에 전달하기 위해 3억엔이 든 케이스 3개를 현금 수송차에 실어 출발합니다. 그런데 수송하던 도중 오토바이를 탄 경찰이 쫓아오더니 차를 세웁니다. 그러더니 다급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죠.
신탁은행 코쿠분지 지점장의 집이 폭발했습니다. 이 현금 수송차 안에도 폭탄이 설치돼 있다는 정보가 입수됐으니 얼른 차에서 나오세요. 저희가 이 수송차를 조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차에 타고 있던 은행 직원들은 경찰이 그런 말을 하니 당연히 차에서 나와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경찰이 차를 이리저리 살펴보던 중 갑자기 차에서 연기가 새어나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경찰이 소리쳤습니다.
폭탄이다! 어서 피해요!
놀란 은행 직원들은 차에서 최대한 멀리 도망쳤고 경찰은 그대로 현금 수송차를 몰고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은행 직원은 경찰이 타고 왔던 오토바이를 보고 깜짝 놀라는데요. 왜냐하면 그 당시 일본 경찰은 혼다 오토바이를 탔는데 그가 타고 왔던 오토바이는 야마하였던 것. 이후 조사를 해보자 금방 그 경찰이 가짜였다는 게 밝혀집니다. 오토바이는 경찰용처럼 꾸민 가짜였죠. 이제야 3억엔을 도둑맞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경찰은 도쿄의 곳곳에 검문소를 설치한 뒤 지나가는 차량들의 검문을 시작합니다. 그럼 이제 범인을 잡아야겠죠. 그런데 여기서 일본 경찰이 정말 말도 안 되는 멍청한 실수들을 저지릅니다. 그 실수들을 살펴보면 첫 번째, 사건 현장 근처에서 차량을 검문하는 과정에서 경찰은 큰 박스가 들어갈 만한 버스나 트럭만 검사했습니다. 범인은 굳이 큰 트럭이 아니어도 세단이나 SUV를 탈 수 있었는데 말이죠. 또한 스기나미구의 한 검문소에서 수상한 케이스 3개를 실은 회색 차량을 발견했는데요. 경찰은 이 차를 추적했지만 끝내 놓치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사건 현장에서 범인을 찾을 만한 단서가 120여 개나 발견되었지만 경찰들은 중요한 증거물들을 막 다루거나 범인이 썼던 모자도 다들 돌려 써보는 등 훼손시켰고 범인의 지문이 잔뜩 묻은 오토바이는 지문은 중요하지 않다는 생각에 조사 과정에서 배제했습니다. 세 번째, 당연히 용의자의 몽타주를 만들려면 차에서 직접 대화를 했던 은행 직원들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하지만 경찰은 범인이 모자를 푹 눌러썼기 때문에 어차피 직원들이 얼굴을 기억 못할 것이라며 자기들 마음대로 범인의 몽타주를 만들어 퍼뜨립니다. 나중에 밝혀진 사실로 이 학생은 과거 3억엔 사건이 발생한 지역 관내에 살고 있었는데 사건 발생 1년 전 이미 자살하여 죽은 비행 청소년이었다고 하죠. 이때 경찰은 단순히 범인과 닮았을 거란 추측만으로 이 학생의 얼굴을 몽타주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 몽타주로 인해 수사에 혼란만 가져왔을 뿐이었죠. 그렇게 수사를 하며 4개월이란 시간이 흐르고 드디어 도쿄 코쿠분지의 한 주차장에서 범인이 현금 수송차에서 갈아타 도주한 또 다른 차량을 발견합니다. 당시 차량은 주차장 한켠에 큰 천으로 덮여 있었는데요. 차 안에는 3억 엔이 들어있던 상자가 있었죠. 그리고 역시나 상자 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때 일본 경찰이 유력 용의자로 지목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19살 소년으로 3억엔 사건이 발생한 동네 근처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경찰이 현금을 수송한 직원들에게 이 소년의 사진을 보여주자 돈을 훔쳐 달아난 범인과 비슷하게 생겼다고 진술한 것이었죠. 특이한 점은 이 학생 또한 불량 청소년이었는데 그는 다름 아닌 경찰 교통기동대 대장의 아들이었습니다. 이후 사건을 담당한 사람이 소년을 집중적으로 조사하려던 찰나 갑자기 그가 자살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는데요. 그런데 그가 죽은 과정이 어딘가 수상합니다. 학생의 사인은 청산가리 음독, 그가 죽은 현장에는 홍차 두 잔이 있었는데 두 개 중 학생이 먹은 잔에만 청산가리가 들어있었죠. 만약 그가 자살을 했다면 자신이 먹을 홍차만 만들면 되지 굳이 청산가리를 안 넣은 홍차까지 만들 이유가 있었을까요? 또 여기서 문제점이 하나 있었는데 청산가리가 들어있던 홍차잔에서 학생의 아버지, 즉 경찰 간부의 지문 딱 하나만 발견되었습니다. 자살한 본인인 학생의 지문은 없었죠. 따라서 이건 자살이 아닌 아버지에 의한 타살이라는 소문이 돌게 됩니다. 왜냐하면 만약 아들이 범인으로 밝혀졌을 때 아버지는 자신이 쌓아온 경찰 커리어가 전부 무너지길 걱정해서 말이죠. 이 가설에 힘을 보태는 것 중 하나는 경찰의 태도였습니다. 이전의 수사 과정을 살펴보면 범인을 잡을 수 있는 증거물들을 훼손했으며 몽타주도 대충 만드는 등 말 그대로 엉망이었죠. 설상가상으로 이웃 주민들의 증언에 따르면 학생이 죽기 전날 밤 집안에서 아버지와 아들이 싸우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누가 봐도 기동대 대장이 의심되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이 이야기는 사람들의 추측일 뿐 정확한 물증이 없어 그저 가설로만 남았습니다.
이후 경찰은 범인을 잡기 위해 용의자로 무려 11만 명을 지목했으며 수사 인원은 17만 1,805명을 투입, 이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약 7억 엔을 썼죠. 또한 범인이 훔쳐간 500엔 지폐 2,000개의 일련 번호를 공개하며 해당 일련 번호가 적힌 돈이 사용됐을 시 제보를 부탁했는데요. 하지만 이렇다 할 도움이 되는 제보는 없었으며 범인은 그 어디에서도 훔쳐간 3억 엔을 사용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죠. 그렇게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범인을 찾지 못한 채 31년이 흐릅니다. 때는 1999년 일본 도쿄 신주쿠의 한 가게의 단골 손님이던 남성은 어쩌다가 여주인의 컴퓨터를 보게 되는데요. 거기서 한 워드 파일을 발견하는데 몰래 읽다 보니 뭔가 이상합니다. 글에는 3억엔 사건에 대해 적혀 있었는데 범행을 계획하는 단계, 범행이 진행됐던 과정, 그리고 범행 이후 돈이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 정말 범인 당사자가 아니면 알 수 없는 정보까지 너무도 자세하게 적혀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남자 손님은 파일을 훔쳐 가게를 빠져나오죠. 이후 그는 어느 출판사에 이 이야기를 넘겼는데요. 나중에 그 내용은 책으로 출판되었고 일본 전역에 다시 한번 난리가 났습니다. 책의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 3억엔 사건은 한 커플이 계획한 범죄였습니다. 전체적인 범행을 계획하고 전두지휘한 건 남자였는데 처음에 오토바이를 타고 현금 수송차를 탈취한 건 여자였죠. 여자는 사건 당일 차를 몰고 접선 장소에 가서 3억 엔이 든 상자를 남자에게 건넸는데 그는 이후 차를 몰고 사라져버렸다고 합니다. 이때 여자는 버림받았고 3억 엔을 만져보지도 써보지도 못한 것이었죠. 그런데 이런 충격적인 내용이 발견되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미 공소시효가 만료되었기 때문에 별다른 추가 조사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건이 발생한 지 얼마 안 됐을 무렵 경찰들에게 묵살당했던 증언이 있었다고 하죠. 근데 범인이 헬멧을 쓰고 있었잖아요. 아, 이거 말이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제가 범인 뒷모습을 봤을 때 뒤에 긴 머리가 보였던 것 같아요. 당시 경찰은 당연히 범인이 남자일 거라 생각해서 여성 용의자들을 아예 제외시키고 수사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철멍뭉이었습니다.